네, 안녕하십니까. 샘토링의 정재훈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확률 기호 계산에 대한 one point 레슨을 한번 해볼 거예요. 확률 기호 계산은요, 수능 앞쪽 페이지에 나오는 그런 놈들인데요. 너무나도 자주 나오고 그렇지만 난이도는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본서에 있는 내용이 아니라 풀어가는 그런 방법인 패턴을 잘 익힌다면은 난이도가 거의 뭐 별 하나 정도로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그 계산력을 증가시키는 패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능 기출문제 어떻게 푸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래도 기본 공식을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기본 공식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요거 크게 한번 해줄 테니까 캡처 하셔서 이렇게 인쇄 한번 해보시고요. 기본 공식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식은 요런 게 있죠. A와 B 합집합의 확률은 A의 확률 더하기 B의 확률, 그리고 교집합의 확률을 뺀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 확률 기호 계산에서는 사실 집합이랑 많이 연계가 되죠. 그래서 요 놈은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거예요. A, B 합집합은요, 이 두 가지의 넓이를 말하는 거고요. A의 확률은 이렇게 A 안에 속한 집합의 뭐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요. B의 확률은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그 두 개를 이렇게 교집합한 게 요거다. 즉 이게 우리 집합에서도 요게 성립을 했었잖아요. 이거 두 개 더한 거 빼기 이거. 확률도 마찬가지입니다. 확률은 뭐 진리집합으로 따지면은 이렇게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가 되기 때문에 이 집합 요 원리를 그대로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첫 번째 공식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여기는 조건부가 나오는데요. 조건부 확률은 우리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요거는요, B 중에서 A의 비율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뭐냐면 P, B 가운데서 B 중에서 A의 비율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되고요. 또 하나 더 해석이 되는 거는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사실 이거는 나중에 실생활 문제에서 쓰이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 지금 확률 기호 계산 문제를 할 거죠. 거기서는 이렇게 B 중에서 A의 비율 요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즉 뭐 간단하게 우리 진리집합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B가 전체 경우의 수는 100개가 있고요. B가 50개가 있고 B와 A 사이 교집합에 20개가 있어요. 그러면 B 중에서 A의 비율은 어떻게 됩니까?
B 50개 중에서 B와 A 사이에 있는 거 20개, 그래서 50분의 20 해서 5분의 2 이렇게 계산하는 게 바로 확률 기호 계산에서의 조건부 확률 표현입니다. 그러면 볼게요. 교집합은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교집합은 우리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건데 A의 비율은 얘는 지금 여기 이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얘는 A 중에서 B가 얼마 들어가 있냐, 뭐 A 중에서 B가 3분의 1만큼 들어가 있다. 그거를 곱하면 된다라는 거죠. 조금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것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요거랑 이게 똑같은 표현이지만 다른 표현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은데 이렇게 된 표현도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요거를 이렇게 PA 중에서 B의 비율은 PA 중에서 PA 교집합 B다. 그쵸? A 안에 포함된 B의 비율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좋아요. 그리고 B 중에서 A의 비율은 B 중에서 A 안에 포함된, B 안에 포함된 A의 비율이다. 그래서 A 교 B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도 외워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살짝 펼쳐놓은 거죠. 펼쳐놓은 게 바로 요놈입니다. 그래서 A와 B의 교집합은, 교집합 여기는 A 곱하기 A 중에서 B의 비율 이렇게 곱하는 거고요. 그러면 교집합이 나온다. A 중에서 B가 얼마만큼 들어가 있는지 곱하면 교집합이 나온다. 또는 이렇게도 해석이 된다라는 거죠. B 중에서 A의 비율, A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에 대한 비율, 이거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요거는 나중에 조건방률 실생활에서 조금 더 할 거니까요. 일단은 지금은 여기까지 이제 배워놓고 넘어갑시다. 요거 자주자주 이제 언급을 할 테니까 너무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 번 언급할 거예요. 그리고 요 놈도 봅시다. 이 놈도 직관적으로 해결이 가능한데, 이제 A의 확률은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거죠. A 교집합 B의 확률 더하기 A와 B가 아닌 부분의 확률, 이거랑 같다. 요런 거 계산할 때는 사실은 우리 이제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계산하는 게 더 편해요. 그렇지만 성질로 한번 끄집어냄으로써 여러분들이 이런 공식이 있다라는 거를 각인시켜 주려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놈은요, A의 확률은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A의 여사건의 확률은 바깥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 개를 더하면은 우리 전사건이 되고요. 확률에서 전사건은 모두 1로 처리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배반과 독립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요놈은 캡처를 해둬서 인쇄를 한번 해두시고요. 요만큼만 지우겠습니다.
그만 지우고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배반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배반 사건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두 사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짝수가 나온 사건, 그리고 B는 홀수가 나온 사건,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뭐 짝수랑 홀수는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런 류의 사건을 우리 배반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앞에 있는 모든 기본 조건에다가 이거를 더 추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교집합 B, A가 일어났을 때 이거는 이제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인 거죠. 교집합이 없다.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요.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생각해도 되는데 기호 계산에서는 항상 확률이 나오니까 교집합이 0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요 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집합이 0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계산만 하면 돼요. 교집합을 생각 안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요놈 볼게요. 요놈은요. 선생님 그럼 교집합은 뭐예요? 여기서는 지금 배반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교집합은 그냥 0 되는 겁니다. 그럼 교집합 0이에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선생님 그럼 얘는 성립하는 거예요? PA는 네, 성립하겠죠. 그런데 뭐 얘는 자주 나오진 않지만 교집합이 0이죠. 같이 일어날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럼 얘는 그냥 PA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류의 자주 안 나오는 공식들은 그냥 직관으로 처리를 하면 돼요. 요거는 뭐 마찬가지로 성립을 하고요. 위에 있는 두 개만 정리를 좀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독립사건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문제 두 개 풀어본 다음에 독립사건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문제 두 개 풀 건데, 이렇게 아무런 조건이 안 붙은 그런 사건입니다. 두 사건 A, B에 대해서 PA는 3분의 1이고 A와 B의 교집합은 8분의 1이고 요거는 물어봤죠? 그럼 일단 요거를 조건부 확률 표현을 바꿉니다. 어떻게 바꾸냐? 쟤는요, A 중에서 의미가 이거였죠? A 중에서 B 여사건의 비율 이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 중에서 따져야 되는 거니까 전체 사건이 PA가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B의 여사건의 비율, 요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조건부 확률 표현을 이렇게 바꿔줬어요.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으로 이것들을 구할 수 있는지 봅시다. PA는 3분의 1이라고 얘기를 했죠. 요거 바꿀 수가 있네. 그리고 A 교집합 B를 알려줬어요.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A와 B 여사건의 교집합이에요. 이건 어떻게 구하나? 얘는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봅니다.
지금 알려준 거는 교집합이에요. 즉 가운데 있는 요놈이 8분의 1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뭘 또 알려줬냐면은 A의 확률을 알려줬어요. A의 확률. 이게 얼마냐면 3분의 1이라는 거죠. 오호. 그러면 요만큼이 PA 교집합 B였고, 잠깐만요. 요만큼이 PA 교집합 B였고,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뭡니까? 네, 요놈이 바로 A 중에서 B가 아닌 놈의 교집합인 거죠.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요. 전체가 8분의 1이고 이만큼이 우리가 모르는 X고 이만큼이 방금 얘기를 했던 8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X랑 8분의 1을 더하면 3분의 1이 되더라. 이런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X 더하기 8분의 1은 3분의 1이다. 통분하는 거 좋아해요. 얘는 3분의 1 빼기 8분의 1이고요. 3, 8에 24로 통분을 해버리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따라서 A와 B가 아닌 것의 교집합은 뭐냐? 24분의 5다라는 거죠. 이것도 구한 겁니다. 그래서 아까 PA 3분의 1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A와 B가 아닌 거의 교집합은 24분의 5라고 얘기를 했으므로 우리 약분을 하면은 8분의 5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조건부 확률을 우리 뒤에 있는 것 중에서 앞에 있는 것의 비율 이렇게 해석을 하는 그런 개념을 익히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배반 사건이 나오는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배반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동시에 일어날 수 없다라는 거니까 우리 앞에 배웠던 기본 조건에 이거 하나만 더 추가를 하면 돼요. A 교집합 B가 0이다. 이것만 추가를 하면 돼요. 그럼 볼게요. 여기 복잡하게 보이는 게 나왔는데 등호가 두 개 있으면은 우리 나누는 게 좋아요. 앞에 거와 그리고 뒤에 거 이렇게 나누는 게 좋아요. 그리고 변형시킬 수 있을 때만큼 변형시키는 게 바로 수학입니다. 여기 있는 변형시키려고 보니까 A 합집합 B가 우리 요렇게 보이죠? 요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배반 사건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보이는 교집합이 보이죠? 얘가 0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요는 뭐가 되냐면 요렇게 되겠죠.
응? PB? PB 똑같은데? 그럼 얘가 넘어가면요, 이렇게 되겠죠? 요 정도를 좀 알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두 번째 조건을 한번 살펴보니까 그냥 PB가 4분의 1이라고 나오네요. 여기다가 대입을 시켜버리니까 PA는 3 곱하기 PB, 근데 PB는 4분의 1이었어요. 4분의 3이 나오네요. PA랑 PB가 다 구해졌습니다. 그럼 뭘 구하면 됩니까? PA를 구하는 거네요. 답 나왔네요. 4분의 3. 네, 이런 식으로 배반이 들어가면 교집합이 0이다가 추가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잠깐 쉬었다가 이제 독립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